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제가 이 주 만에 집에 왔는데요. 이제 노타리 친지는 한 이십 일 정도 됐는데요. 이제 그 밭을 계속 묵히면 풀씨가 떨어져서 안 되기 때문에 밭에 나가서 또 한 번에 노타리 작업을 해야 되는데, 가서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룡아 왜 그래 임마. 하지마 임마. 저리가. 너는 노타리 못 치잖아. 주인이 갔다 올게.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가서 밭에 이십 일 만에 밭의 상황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밭에 왔습니다. 이게 이십 일 만에 온 밭이 이렇게 풀밭이 됐죠. 이래 보면 막 푸른 잔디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이는데요. 이게 가까이 땅에 보면은 그래 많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많이 나지는 않았는데요. 이게 이 밭이 묶는다고 그래서 농사를 짓지 않는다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냥 이대로 놔두면 이 풀들에 씨앗이 떨어집니다. 가을철이 지금 이때쯤 되면은 씨앗이 막 여물라고 폼을 잡는 시기인데요. 이때 노타리 치는 걸 놓쳐버리면은 풀 씨앗이 땅에 떨어지면 이 땅에 떨어진 씨앗은 땅속에서 최소 한 오 년 정도는 이렇게 씨앗이 포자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요놈이 같이 이제 농작물을 지게 되면은 풀이 솟아 올라오죠. 그래서 묵은 논밭을 보면 그 엄청난 노력이 들어갑니다. 아무리 제초제를 때려 부숴도 되지 않는 이유 중 하나가 이 풀 씨앗이 땅속에 어마무지하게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일반 저축하는 농, 뭐, 은행이라고 그래야죠. 은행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씨앗이 이 차 땅에 떨어지면 최소 오 년 이상은 땅속에서 기거를 하면서 이제 사람이 농사를 짓 때 어떤 거름을 한다든지 다른 작물을 했을 적에 얘들이 먼저 커서 먼저 씨앗을 퍼뜨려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씨앗을 퍼뜨리지 못하게 이 노타리 정지 작업을 잘 해줘야만이 이듬해 농사를 지을 때 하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밑에 밭에는 인삼인데 이제 오 년근입니다. 올 가을 시월 달에 캘 건데 이 인삼도 예전 참 잘 지어놨는데요. 제가 농사를 제가 지은 것이 아니고 제가 인삼 농사까지 짓는 노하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눠 먹기 형태로 이래 하는데 인삼값이 너무 싸져서 참 큰일입니다. 지금 이 코로나 이후로 인삼값이 예전에 비해서 삼분의 일 값이라고 합니다. 삼분의 일 값. 그리고 우리나라에 돌아다니는 인삼이 대부분 내가 알기로는 한 팔십 퍼센트 아니 한 육십 퍼센트, 최소 육십 퍼센트 정도는 중국산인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실지 농사를 짓는 우리나라에서 나는 인삼을 사 먹기는 그렇게 쉽지 않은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현실적인 것은 이제 그분들만이 아는 것이고 제가 알고 있는 하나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영지버섯 있지 않습니까? 영지버섯. 이 영지버섯이 본의 아니게 저 베트남에서 그렇게 불로초 정도로 이렇게 대우를 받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랬는데 베트남과 우리나라 사이도 안 좋고, 또 베트남에서 이렇게 자행하는 모든 짓들이 한국, 한국에 와서 하는 짓거리들이 너무 터무니없는 짓을 많이 해서 이제 사이가 틀어지는 바람에 베트남의 영지버섯 수출길이 막혔다고 합니다. 영지버섯. 그래서 코로나 이후로 영지버섯 수출이 막혔는데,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영지버섯을 재배하시고 상황버섯을 재배하시는 분들이 또 폭탄 아닌 폭탄을 맞아가지고 제값도 못 받고 그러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지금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말씀을 드리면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아이, 저 자식은 또 농사를 지으면서 또 판매하고 자빠졌네. 야 이마, 농사 그렇게 짓기 싫으면 시골 떠나가지고 도심 속에 살면 될 거 아니야 이 자식아. 왜 자꾸 이상한 농민들까지 다 욕어다 먹고. 농민들 욕어다 먹는 것이 아니고 현실을 있는 그대로 저는 얘기를 합니다. 현실 있는 그대로. 실제 어떤 기업농이라든지 어떤 스마트팜이라든지 어떤 대규모의 금액을 투자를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버는 듯 하지만 시간이 딱 지나서 몇 년 지나고 나면 과연 그런 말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나와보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 얘기하는 뭐 그러면 소를 키워라, 돼지를 키워라, 뭐 이런 그거 키우려고 이렇게 했다가는 진짜 시작도 전에 망합니다. 허가의 조건이라든지 이런 게 엄청나게 까다롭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하기가 참 많이 힘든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 밭 사천 한 삼백 평 여기에 내년에는 이제 음, 배추를 심어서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절임 배추. 근데 제가 이거 계약 계산한 지가 오 년째 됩니다. 오 년. 지금 그래서 이게 무슨 배추 심으면 되지 오 년씩이나 계획을 세우고 지랄 염병을 하냐? <laughs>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소금 한 가마니에 보통 이만 원이 넘어가는 걸로 아는데요. 제가 소금 한 가마니 살 때 당시 칠천 원씩 주고 오 년 전에 소금을 사서 이렇게 비축을 해놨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가격이나 금액을 떠나서 이 소금이 그 해년도에 생산된 소금, 이런 소금은 이 소금의 염분이 빠져, 빠지지 않기 때문에 쓴맛이 많이 들고 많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임 배추를 이래 할 때 보면은 소금을 그냥 한 최소 오 년, 지금 저희 집에 한 십, 한 삼 년 정도 묵은 손이, 소금이 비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한번 잠시 잠깐 조금 절임 배추를 해봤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고요. 이게 드셔보신 분들이 또 주문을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프리랜서로 일을 하는 바람에 그것마저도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소금 비축분이 지금 한 이백여 가마니가 집에 비축이 돼 있는데 그 소금을 소진 내지는 판매를 하기 위해서라도 절임 배추를 해야 되는데 차후에 절임 배추 할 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 음, 밭에 노타리 작업을 하고 <clears throat> 집에 내려가서 소금이 어떤 식으로 야적이 돼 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제 영상 꼴랑 이상한 거 하나 보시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야, 이 농사나이나 개똥만큼 지면서 몇 평 되지도 않으면서 무슨 놈의 트랙터에 장비를 다 사니까 장비에 망했지. 저 그렇게 또라이 아닙니다. 제가 그 또라이 짓거리를 왜 합니까? 농사 뭐 몇백 평, 농사 몇천 평 가지고 그냥 장비를 저래 사재끼는 그런 무식하고 그냥 무의도식한 그런 절제 없는 그런 인간이 아닙니다. 농사 많습니다. 만평 됩니다. 만평. 이렇게 따져보면. 그런데 그 한 단면만 보고 농사를 사, 지으면서 그 장비를 사니까 망했지 이놈아, 그 망해도 싸다 이놈아 이러는데, 그분들 한번 오라고 하시면 오면 그냥 콧방맹이를 그냥 한번 물어 뜯어버리든지 내가 하겠습니다. 본인이 실제 본 영상 딸랑 하나 가지고 어떤 타인을 이렇게 펌외하고 판단하는데, 그 어떤 사람이 규모가 크든 작든 장비는 필요한 건데 그렇게까지 펌외하면 마음이 편할까요? 아, 이상한 사람 놈들입니다. 이제 이제 그러니까 어떤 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 장비빨에 죽는다, 그렇습니다. 장비가 뭐 최소한 이억 정도는 들어가니까요. 이제 어쨌든 제가 이걸 로타리 작업을 하고 집에 가서 소금 야적된 부분하고 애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묶여 있는데 이것도 소금이고요. 또 여기 묶여 있는 이것도 소금인데요. 여기 있는 소금이 오 년째 되는 소금이고요. 여기 있는 소금이 지금 십사 년째 묵는 그런 소금입니다. 십사 년. 더 이상 어떤 소금 뭐 간수가 빠진다거나 어떤 물이 생긴다거나 이런 거는 이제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절임 배추할 때 많이 애용해 주세요.